와, 표정이 너무 밝다. <laughs> 정말.
왜 그러냐면 난 되게 낯설어 지금 니네랑 이게 하는 게.
저희도요.
우리 지금 처음이잖아 솔직히.
근데 지금
안녕하세요. 빌보드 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잘생겼다.
용버지다, 용버지.
우선 화제가 된 그 영상 저희는 많이 봤었는데 대표님은 보시고 어땠는지.
곡만큼 묻힌 곡도 많잖아요. 그 롤린처럼 역주행하는 뭐 곡이 있나요?
아, 롤린처럼 역주행하고 싶은 곡이 있냐고요?
네, 했으면 하는. 네, 네, 저희
운전만 해.
어, 네, 이거 너무 좋아.
근데 지금 하고 있잖아요.
겸손. 겸손. 막 우리, 막 우리 아이들은 막 이렇게 막 해주니까 막 우리 아이들은 막 이렇게 막 해주니까 차비 헤어 메이크업 비용이 안 나올 때도 사실 있잖아요.
아, 그쵸.
그렇게만 하는. 근데도 보내. 애들이 좋아하니까. 그리고 또 보고 싶은 것도 사실 있더라고 나중에는. 그러다 보니까 또 뭐 이렇게 왔네. 그때 진짜 정말 자존심 상해가지고 운 적도 많은데 음, 프로듀서인지 매니저인지를 착각할 정도는 있었던 것 같아. 음료수 돌린 적도 있고.
어.
죄송합니다. 예.
처음 알아, 저희 처음 알았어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지 대중들한테 그게 보여지고 비춰지고 그게 감동이 되면 너희들을 사랑해주고 하는 거야. 나는 상관없어. 니네 이쁘니까 항상. 내 새끼들이니까. 응? 나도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느끼는데 다 때가 있더라고. 우리한테 이 좋은 이제 이 열린 날이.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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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되죠?
네네.
네, 마이크 좀.
깔끔하게.
예, 다 영상, 야, 니네 영어로 하는 거지, 그거?
네. 자신이 없다.
이거 빌보드 가려고 준비된 거야. 유정이가 영어를 또 진짜 잘하네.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기대하고.
무서워요.